왜 이렇게 안절부절 못해. 내가 뭔가 하고 있으면 네가 잼니 해드리면 되잖아.
이거 저 잼니 못해요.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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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to.
아, 이거 마이크 내려놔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내려놓을까요?
가운데?
가운데. 오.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2층?
2층.
재미없으니까 어떤 씬을 할까요?
네.
사령관, 옷 입어.
코트 벗어주세요.
코트를 벗으라고요?
네.
코트 찍고 벗고도 찍고. 아, 이때 벗고 있나?
네.
어떻게 할까요? 이거 좀 쓰고? 자, 3초, 5초간 뭔가 연기해. 악보, 악보.
악보.
즉석 콜라.
즉석 떡볶이.
자, 시작. 끝. 자, 다음에 뭐 두 개만 더 빨리. 키스. 뭐야? 벗어, 벗어, 벗어. 키스에 무슨 그림이 있지? 무는 거? 야, 쉽지 않은데. 눈 안, 이게 안 나와요. 이따 얘기하시죠. 자, 하나 더. 경사. 너 바쁘다? 어딨어? 뭐 어떤 거? 저희가 콜라 찍을 때 맨날 이렇게 해요. 다음에 뭐 찍지? 다음에 뭐 찍지? 이러면서. 끝! 이쪽도. 자, 끝! 끝! 포토타임 끝! 섭섭해요? 뭐 할까요? 뭐 할까요? 시간이 없어. 뭐? 테오도라? 아, 테오도라. 자, 테오도라, 테오도라. 자, 그거 쳐, 그거 쳐. 커튼 쳐. 아, 내가 칠게. 입어. 여기 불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너 이렇게 커튼 애매하게 칠 거야? 원래 이만큼밖에 안 치나? 됐다.
와.
조명 받아서 그런 거야? 어떻게, 그냥 앉자. 끝! 좋습니다. 안 섭섭하죠? 네. 자, 카메라를 집어넣어 주시고. 아,
인사까지는 촬영돼요.
무엇이요?
인사할 때까지는 촬영 가능하다고 하셨어요.
못 알아들었어. 인사할 때까지 촬영이 가능하다.
음.
오호라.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좌석 번호가 기입된 티켓 지참하시고 지하 1층 매표소에서 잊지 말고 경품 수령 부탁드리겠습니다. 포토타임이 끝났습니다. 마무리 인사. Have a Link Special Day. 티켓 링크 전관데이 링크 스페셜 데이 <laughs> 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티켓링크의 링크 스페셜 데이는 계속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요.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재밌는 얘기가 도통 떠오르지 않아가지고 아쉽네요. 다음번에 이런 또 기회가 있다면 제가 재밌는 얘기 한 이야기 보따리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즐거웠습니다. 2층에게 선물 하나 드릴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여러분 모두 <laughs> 하하하하. 여러분 모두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쵸? 네, 감사합니다.
자, 카메라 정리 유도 후 앵콜.
유도 파워치기. 건배! 죄송합니다.
자, 카메라를 넣으시고.